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이웃을 섬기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수인중앙교회 김진 목사입니다. 요즘 많이 부르는 복음성가 중에 주는 완전합니다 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그 가사를 보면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그 가사를 음미해 보면 지금 우리의 상황에 너무 와닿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연약하고 부족하고 실수하고 넘어지는 질그릇과 같은 존재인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보게 됩니다. 아무런 소망도 없이 살아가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돌보실 때 거기에 복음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룻기 1장 6절을 보면 나오미가 모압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었을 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돌보셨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파카드라고 하는데 이 말에는 주의 깊게 살펴본다는 뜻과 방문한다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가장 절망적이고 암울한 순간에 결코 잊지 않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21장을 보면 하나님은 90세가 된 사라에게 찾아오셔서 기쁨의 아들 이삭을 주셨고, 출애굽기 3장을 보면 애굽 땅에서 400년 동안 바로의 학정과 압제하에 고통당하던 이스라엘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을 애굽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환난 당하는 자기 백성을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의 고난을 체휼하시며 우리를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방문하셔서 돌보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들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저희들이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나오미는 유다 베들레헴에 살다가 흉년을 피해 모압으로 이주했는데 베들레헴에서도 들리지 않던 하나님의 말씀이 모압 땅에서 들리게 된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고통은 귀먹은 세상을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사인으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데 도저히 알아듣지 못하면 결국은 극심한 고통을 통해서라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나오미가 흉년을 피해 갔다가 남편을 잃고 더 큰 고난으로 두 아들까지 잃으니까 그때에서야 비로소 여호와께서 양식을 주셨다 하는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말씀이 들린다는 것은 고난 속에서 내 죄를 보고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흉년이 왜 나에게 오고 남편과 두 아들이 왜 죽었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는데 말씀이 들리니까 내 죄와 허물에 대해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 하는 죄의 고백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회개는 한마디로 유턴, 즉 가던 길을 멈추고 원래 가야 할 방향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회개하는 사람은 자신이 주저앉아 있던 절망의 자리, 멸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남들이 다 하는 세상 가치관대로 살면 이 세상에서 흉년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내 소견에 옳은 대로의 세상적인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곳, 바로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영적인 베들레헴인 믿음의 공동체로 돌아가야 비로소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하는 회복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 시간 고난 사건을 통해서 새롭게 깨닫게 된 말씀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말씀이 들렸다면 지금 당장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수인중앙교회 김진 목사였습니다.